안녕하세요, 파워후킹입니다. 지금 나와 있는 곳은 만경강교라는 곳이에요. 만경강교. 저번에 제가 올렸던 곳은 만경교였고 여기는 만경강교입니다. 만경강교. 여기 보이는 다리가 만경강교예요. 여기 전에 제가 맨 처음 영상을 올릴 때 저쪽 다리 밑에서 찍었었는데 꽝이었죠. 근데 이쪽도 와봤는데 나올지 모르겠어요. 물이 엄청 뿌른 것 같기도 하고 일단 한 바퀴 대충 갈 수 있는 데까지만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냥 눈으로 봤을 때는 가상에는 수초들이 있고 풀들이 있고 안쪽은 없다 보니까 여기부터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훑어보면서 가야 할 것 같아요. 며칠 동안 계속 그 흐린 날씨 때문에 해가 안 뜨고 그랬었는데 오늘은 월요일, 오늘 해가 완전히 떴어요. 덥습니다. 바람은 선선하긴 해도 해가 굉장히 뜨거워요. 이쪽이 안 붙어 있나? 응? 뭐야? 풀. 오호! 뭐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앞에 물고기들이 이거를 계속 한 세네 마리가 계속 따라다니면서 먹을 것처럼 행동을 하는데 반대편에서 내려왔어요. 내려왔는데 일단 유속은 저기서 물이 내려가고 여기서 도니까 여기서 한번 해보면서 쭉 가봐야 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눈앞에 보여지기로 베이트 피시가 많은데 한 20cm 막 될 것 같은 배스 한 마리가 들어왔어요. 한 마리가. 아유, 빠졌다. 반응은 하네요. 꼬리만. 에이씨. 꼬리만 바로 떼갔어요. 너무 작아서. 못 먹어, 이거를. 못 먹네요. 물고는 가는데. 치기는 하는데, 저거 오기로 한번 잡아보고 싶은데? 물고 또 가는데. 오케이. 이야, 꿀떡이야. 일부러 계속 반응을 하는데 안 먹길래 오기로 잡아봤습니다. 반응을 해서 던져봤는데 자꾸 이러니까 오기가 생겨가지고 해봤는데 먹네요. 그러면 이쪽은 패스를 해야 되겠어요. 너무 작아. 여기 갈 수 있으려나? 오. 바닥은 미끄럽고 유속이 빨라요. 재수 없으면 그냥 바로 자빠지겠는데?
여기가 물이 흘러내려가는 거고, 이쪽은 이렇게 유속이 돌아서 흐름이 없습니다. 한번 이쪽으로. 베이트 피시는 많아요. 엄청 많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오케이. 이야, 작어. 아까보다는 커졌지만, 어이, 작네. 작지만 하나 발 앞에서 나왔어요. 전에 쓰던 릴이 2년 가깝게 돼서 낚시를 처음 시작할 때 샀던 거거든요. 맨 처음에 샀던 건데 좀 이렇게 서걱거림도 있고 해서 릴을 바꿨습니다. 이게 뭐 레브로스A 2500번대인데 부드럽기는 한데요. 그 전에 쓰던 거보다는 무겁습니다. 무겁고, 그래서 계속 해봐야 되는데, 마수거리를, 아이고, 또 빠졌다. 앞에서, 바로 이 앞에서 따라와서 무는 것 같은데 굉장히 작아요. 뭐 하필 마수거리를 뭐 요만 시간 애들로 2자로 2자 초반 이런 애들로 해가지고 오케이, 물고 있었어. 오, 오, 살짝 커졌어요. 살짝. 오, 3자. 이야. 와. 오, 힘은 좋다. 폴링 바이트. 약간 빵이 좋은. 어우, 진짜 빵빵하네. 한 마리 나왔어요. 어이구. 그래도, 어우, 기분 좋게 3자로 되는 애로 한 마리 했습니다. 약간의 손맛은 있었어요. 뭐지?
아이씨, 이거 뭐야? 물었어. 아, 진짜 왜 물었어 지금? 에이, 큰일 났네. 이거 안쪽에 꼬였는데? 뭐지? 아유, 가라 가. 에휴, 참네. 여기서 완전히 감아버렸네. 어? 뭐야? 아직 달려있네? 참나. 이야, 그래도 한 마리. 어이구. 오. 우. 야, 그래서 또 3자. 이씨야. 오, 달려있었어요. 야, 아이고. 한 마리, 당황스럽게 하나 나왔어요. 참네. 이렇게도 잡았습니다. 뭐 이렇게든 저렇게든. 홀링 바이트네요, 저쪽이. 두 번으로. 못 살아. 오늘 왜 이런데. 여기 낚싯대를 놔둘 곳이 없어가지고 허리에다 찼어요. 가방에다가 찼더니 그걸 깜빡하고 캐스팅을 하면서 걸었습니다. 제 낚싯대에다가. 옆으로. 예, 항상 낚싯대를 들고 다니다 보니까 잊어버리고 있었어요, 그냥. 어이구, 빠졌다. 입질은 들어오네, 저쪽이. 여기가 물이 이쪽으로 흐르고 있고 옆에도 물이 흐르고 있어요. 여기만 고이다 보니까 저 왼쪽에 있는 물이 쭉 가면서 오른쪽으로 내려가는데 그 물살이 끝나는 양 옆에서 입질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꼬리 잘라갔다. 에이고.
여기는 그래도 유속이 있는 곳들이라 꼬리가 없는 그 미드 전용 그런 웜보다는 섀드웜 작은 걸로 한 3인치 정도 되는 걸로 하다 보면은 좌우도 움직이지만은 꼬리가 유속 때문에 자연스럽게 움직입니다. 오면서도 움직이고. 그래서 좀 어필을, 오케이, 어필을 하는 것 같아요. 어이구, 야, 오, 너도 3자, 오, 좋아. 예씨, 너는 3자가 안 되겠는데? 안 되네. 2자 중반이네. 그러지 마. 대 부러져. 이야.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오후에 뭐 이렇게 낚시를 오는 것 치고는 괜찮아요. 뭐 항상 오후에만 다녀서 그런가? 오후에 계속 이런 식으로 낚시를 다니다 보니까 꽝 안 맞는 거에 고맙죠. 꼬리가 잘린 상태로도 입질은 하는데, 여기가 멀리보다는 모르겠어요. 이게 멀리 안 나가니까 그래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던져서 저 물꼬리 끝나는, 내려가는, 그러면 여기는 유속이 빠르지만 저 앞쪽은 유속이 살짝 약해져요. 약해지는 안쪽으로 입질이 들어오고, 거기서 이 안쪽으로 끌고 오다 보면은 입질이 들어옵니다. 간간히. 좀 큰 게 하나 딱, 렁커 안 바란다. 강준치 60, 70대는 넘어가는 애들로 하나만 물어줘라. 유속이 이 정도 있으면 강준치가 은근히 있을 텐데, 바람은 계속 불어옵니다. 그리고 입질은 위에가 아니라 바닥권에서 많이 충분히 가라앉힌 다음에 바닥권을 해서 살짝 띄워서 오는 동안에 입질이 들어왔어요. 저는 그래요. 이렇게 큰 거 잡으면 좋지만 꽝만 치지 말자, 이 생각으로 오후 낚시를 하다 보니까 그 생각으로 다니고 있어요.
꽝을 뭐 하도 초반에 많이 쳐가지고 그러면 바닥을 또 긁어봐야 되나? 오케이, 오케이. 역시 작아. 앞쪽에서 무는 애들은 사이즈가 작아요. 좀 멀어지면 사이즈가 좀 한 치수 올라가는데 코앞에서는 작습니다. 코 앞에서 들어오는 애들은. 제가 미드할 때 좋아하는 웜이에요. 헥사거에 치쿠시 헤드라고 3인치 좋아하고 잘 나옵니다. 이게 제 기준에서는 meat head도 잘 나오는데 meat head도 입질이 없을 경우, meat head조차도 입질이 없을 경우 이거를 써요. 좀 더 작아서 괜찮게 나오더라고요. 액션도 좋고. 이거를 끼실 때 그 미드 전용 바늘이 아니라면은 가운데다 끼지 마시고 위에다가 위쪽으로 살짝 많이 붙여서 끼우면 미드 액션이 잘 나와요. 정 가운데다 꽂으면 미드 액션이 거의 안 나오더라고요. 좀 참고하십시오. 참고하시면은 미드 하실 때 좀 괜찮아요. 자연스럽게 롤링이 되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해봤는데 미드 바늘은 그냥 가운데다 꽂으면 되는데 일반 지그 헤드 뭐 16분의 1온스, 32분의 1온스 이런 애들은 가운데다 꽂으면 그냥 흔드는 달달달이 되더라고요. 달달달이 되고 위쪽으로 최대한 붙여서 꽂으면 액션이 잘 나옵니다. 단점이라면은 그렇게 꽂았을 때 한두 마리 물면 바로 웜이 찢어지죠. 그래갖고 저는 뭐 또 돌려서 쓰고 하니까 저 유속 있는 데다가 바로 넣었어요. 혹시라도 뭐 강준치라도 물까봐. 오늘 진짜 왜 이렇게 뭐 강준치 큰 거를 잡고 싶은지.
그리고 강준치는 대체적으로 저녁 해가 저물어 간 후 또는 이제 아침 오전 시간대죠. 오전 시간대 한 10시? 10시까지? 10시까지인가 아마 그 시간대 은근히 강준치가 입질을 많이 해요. 강에 나가면은 다리 밑이라거나 해서 유속이 어느 정도 빠른 곳으로 가면 강준치를 거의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스푼이라거나 지그 head, grub worm을 사용해서 하면 강준치가 괜찮게 나옵니다. 근데 오후 시간대는 강준치가 잘 안 나와요. 지금까지 경험상으로는 좀 그렇더라고요. 너무 가상권에는 없는 것 같고. 오! 오케이! 그냥 폴링 바이트. 작어. 작어. 우와! 왜 이렇게 힘을 써? 갑자기. 다 와가지고. 어이, 깜짝이야. 어? 역시 3자급이 되니까 힘을 쓰네. 중반. 딱 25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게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이렇게 한 마리씩 물면 위에가 다 터져요. 그냥 바로 터지기 때문에 액션은 좋은데 안 좋죠. 지금 전용 바늘을, 그 미드 전용 바늘을 사야 되나? 바닥을 완전히 찍으니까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계속 기다리니까. 오케이. 오씨. 아하. 오. 아. 다. 딱 턱걸이 하나 나왔는데 애들이 고만고만해요. 저쪽은. 해가 뜨고 떠 있는 상태에서 이쪽에 유속도 있고 하다 보니까 베이트 피시들도 들어와 있고 그러다 보니까 뭐 느낌상으로는 양쪽에서 유속이 흐르다 보니까 여기를 가다 놓고 베이트 피시들을 가다 놓고 사냥하기 위해서 자리를 잡고 있는 것 같아요.
확신은 아니에요. 항상 제 생각에서 아, 그럴 거다 라고 생각하고 하는 거니까. 어이씨, 뭐야, 빠졌어. 오케이. 어이, 작아. 뭐야, 블루길이네? 니가 그렇게 계속 빠졌었구나. 와, 블루길 물렸었네. 상처가 있습니다. 블루길이 손바닥 크기보다 넘어가니까 이만한 걸 때립니다. 에헤, 옮겨야지. 좀 가볍게, 가벼운 채비들로 해서 하니까 꽝은 안 치더라고요. 꽝은 안 치는데 작은 게 나오죠, 짜치들이. 그래도 뭐 3자급만 돼줘도 기분이 좋으니까. 이쪽은 유속이 엄청 빠르네. 오씨. <laughs> 아이고, 이만한 애들 엄청 따라옵니다. 계속 따라오면서 꼬리를 물어요. 오케이. 엄마. 어씨. 아, 작은 애가 또 나왔어요. 유속이 그나마 약해지는, 좀 넓어지는 곳 쪽으로 보니까 여기서 물었는데, 아, 어이, 좀 큰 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여기는 비비정이라는데요. 비비정. 만경강교에서 조금만 올라오면은 비비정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쪽으로 지금 와봤는데 나올지 모르겠어요. 아까 거기서 3시 반까지 하고 지금 4시 돼가는데 40분이에요. 3시 40분. 여기서 뭐 한 30분 정도 아마 하다가 갈 것 같아요.
저쪽으로 가야 되나? 응? 여기 이제 던져보고 아래 우측에 보이는 다리 쪽을 갔다가 그러고 저기 풀 갈 수 있나 한번 봐야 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씨. 오, 배스. 아싸. 오, 사이즈는 3자. 우씨. 그래도 뭐 3자 하나가 또 나와줬습니다. 예. 그래도 뭐 이쪽도 한 마리 저 앞쪽에서 나왔습니다. 한 앞에서 4m, 3m, 4m 정도 거리에서 입질이 들어왔어요. 또 거의 지금 뭐 배스들이 바닥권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뭐 또 다른 데 새로운 데도 한번 찾아보고 다녀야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안녕히 계십시오.